네, 이번에 소개드릴 기타는 아이바네즈 kiko-100 오리지널 Made in Japan 모델이 되겠습니다. 팀 제이 크래프트 생산 모델이죠. 이 친구는 유명한 앙그라에서 지금 메가데스 기타리스트로 가진 kiko 형님의 기타가 되겠고요. 제가 옛날에 그 kiko 저기 뭐죠? 그 클리닉 가서 한번 악수를 한번 해봤는데 손이 그냥 살벌하게 아주 긴, 얼굴도 아주 잘생겼고, 유튜브 보시면 아주 뭐 기타를 아주 살벌하게 잘 치는 아주 그런 형님이 되겠습니다. 이 친구의 특징은 15년식으로 나오는데 상태가 아주 very perfect condition 기타가 되겠습니다. 거의 뭐 10년까지 된 기타 지금 거의 민트급 기타가 되겠네요. 24 fret 로즈우드 지판이 되어 있고요. 19 fret부터 scallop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죠. kiko 여기 보시면 inlay가 되어 있고요. 디마지오 kiko custom humsinger 픽업에 push-pull 플로이드까지 되어 있고요. 이 body가 S 시리즈라 이렇게 보시면 archtop으로 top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는 모델 되겠습니다. 예, alder body finish가 되어 있고요. Neck 자체도 보시면 5piece one neck wizard neck에 이게 지금 그 Gotoh headmaster까지 들어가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 특징은 여기 째 꼽는 부분이 이렇게 약간 꺾어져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기타죠. 여기 유튜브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가 녹색도 나오고 이게 좀 red, 이거는 이게 무슨 red죠? 아무튼 그런 그 red인데 아주 뭐 드라이브 clean 뭐 아주 더 이상의 기타가 없는 것 같은 그런 high technician을 위한 오리지널 모델이 되겠습니다. 아무튼 kiko-100 오리지널, 이건 무슨 ruby red인가요? 에메랄드 red인가요? 아무튼 메가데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 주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